일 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 탄입니다. 민트까지 다시 왔고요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민트는 좀 어렵더라고요. 툭티 회오리가. 지금 너무나 긴장돼요. 어? 이게 마지막일 것 같고요. 깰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제가 툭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진짜 긴장돼. 오! 네, 여기 툭티가 어! 어, 됐다. 됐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자꾸 툭티에서 떨어져요. 제발 이번에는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. 아, 야, 트롤지! 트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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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드무비. 아니, 매드무비. 매드 뭐지? 그 매드 있어요. 그게 있어요. 이쪽으로 가고. 저 친구 떨어졌네요. 우와. 어, 여기까지 오다니 내가 신기해. 긴장이 너무 <laughs> 막 이따 떨어질까봐 무서워요. 제가 잼못타에서 죽은 생각이 나가지고 마지막, 거의 마지막 어, 잠시만. 많이 아파서 좀 멈춰야 될 것 같네요. 회색에서 보자. 나, 내 위 회색, 회색만 있는 것 같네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러분, 성공했습니다. 피가 많이 없었지만, 아닌데. 네. 이제 회색이고요. 아, 외출? 아, 외출이네. 한 번에 성공. 저기 밑에 뭔가 있네. 일 탄에서 비밀 공간이 있다. 저기 보이네. 아까 벽 통과된 이쪽이요. 회색 밟으세요. 어, 사다리 타야 돼. 슉. 아, 진짜 마지막에 떨어지면은 울어요. 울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떨어지면. 진짜 억울하겠지. 어? 아, 검정이 또 있었나요? 회색만 있는 줄 알았는데. 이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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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다다다다다다다다. 잠깐만, 풀피로 풀, 좀 채우고 갈게. 흐! 응? 비가 왜 이것밖에 안 달지? 버그인가? 오! 오! 검은색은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요. 어? 으휴, 갑자기 화면이 꺾어지는 바람에. 이게 몇 번 하는 거지? 여섯 번인가? 무섭, 무섭습니다. 저도. 거의 다 왔습니다, 여러분.
어. 다 왔다. 여러분. 다 왔습니다. 예. 와. 예. 깼습니다, 여러분. 이제 사요나라 하러 갑시다. 자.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이시카오 키미오마. 예. 다, 다음엔 금모타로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 바이바이.